아들아, 엄마 신발 다 닳았어. 새 신발 하나 사도 되니?
그냥 꿰매 신으세요. 돈 아깝잖아요.
여보, 어머니 신발 5년 넘게 신으셨어. 이제 좀 바꿀 때도 되지 않았어?
엄마는 집에 있으면서 돈 한 푼도 못 벌잖아. 먹여주고 입혀주는 것도 고마운 줄 알아야지.
지금 어머니가 돈 못 버니까 무시하는 거야. 어머니, 제가 돈 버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.
잠시 후 아들이 엄마한테 빨래를 맡깁니다.
엄마 이 옷 좀 빨아줘요.
잠깐만, 이제 세탁도 요금을 내야지. 티셔츠 10,000원, 바지 10,000원, 외투 3만원, 총 5만원이야.
내가 엄마한테 빨래 시키는데 돈을 내야 해?
당연하지. 당신이 어머니를 집에서 먹고 놀기만 한다고 했잖아. 이제 어머니가 스스로 노동해서 돈 버시는 거야.
근데 이 옷들 세탁소 맡겨도 3만 원도 안 나오지 않냐?
그럼 세탁소 가서 맡겨. 아니면 네가 직접 빨아.
됐어. 직접 빨래할 시간 없어. 이 돈 받아.
어머니, 이렇게라도 해야 남편이 정신 차릴 거예요.
고맙구나.
잠시 후 저녁 식사 시간 어머니가 생선찜을 들고 들어옵니다.
잠깐만, 어머니가 장도 봐왔잖아. 계산부터 해야지. 그리고 요리비랑 설거지비도 돈을 내야지. 우리 세 식구니까 각자 비용은 나눠내야지.
장 본 건 그렇다 치고 요리비랑 설거지비는 왜 또 받아?
하기 싫으면 네가 직접 요리하고 설거지해. 어머니가 장 본 거 정산할게. 수육 10,000원, 생선 10,000원, 두부 5,000원, 가지 5,000원. 총 3만 원이니까 1인당 10,000원이야. 그리고 거기에 요리비 10,000원, 설거지비 10,000원. 총 3만 원 내놔.
아들은 어쩔 수 없이 돈을 냅니다. 잠시 후 아들은 친구가 집에 놀러 온다는 전화를 받습니다.
엄마, 조금 있다 친구 오니까 바닥 좀 깨끗이 닦고 과일도 미리 씻어놔주세요.
엄마한테 바닥 청소랑 과일 씻기 시킬 거면 돈 줘.
계속 돈 얘기야?
이건 네가 한 말이야. 어머니는 집에서 돈 못 번다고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는 자기 노동으로 돈을 벌어야지. 네가 지금 어머니 시키는 일을 밖에 가서 가정부 불러봐. 최소 월 300만 원이야. 근데 어머니는 쉬지도 않고 집안일 다 해주고 애도 돌봐주고 있어.
와이프는 화를 참고 남편 옆에 가서 앉습니다.
당신이 항상 어머니 보고 먹기만 한다고 무시하지만 어머니 없었으면 우리 둘 다 회사 다닐 수 있었겠어. 어머니 덕분에 시간 벌고 돈 아끼고 편하게 사는 거야. 어머니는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우리 돈을 절약해주고 있는 거야. 시장가로 따지면 엄마가 하신 노동은 당신 월급으론 절대 못 갚아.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무시하지 마.
며느리의 진심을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함께 해주세요.